사실 이번 주에 이번 한 달의 수익 결과가 정해지는 중요한 한 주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어느 정도 매매를 진행을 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대구남자입니다. 오늘은 11월 첫째 주에 대한 일정 소개를 해볼까 해요. 오늘처럼 주가가 급등한 날에는 뉴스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새로운 뉴스를 보기보다는 시장이 안 좋을 때 나왔던 뉴스를 체크해놓고 보관해 두는 것이 꼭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특정 주가 이상 올라오면 사실 더 강한 힘을 받기 위해서 뉴스를 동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특히 그런 뉴스를 걸러서 들어야 되고, 뉴스에 팔아라라는 말이 거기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11월 첫째 주 일정부터 살펴볼 건데요. 11월 6일 월요일부터는 미국의 샘 올트만이 오픈 AI 개발자 컨퍼런스 콜이 있어요. 바닥에서 계속 올라오는 AI 관련 기업들이 이슈를 받기 충분한 상황이 시장 형성이 돼 있는 상황이에요. 제 말의 톤이 조금 바뀐 것이 느껴지시나요? 이제는 사실 정상적인 매매를 진행해야 될 때라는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하지만 일정에 의한 매매이기 때문에 아무리 이때까지 결과가 좋았다 하더라도 몰빵이나 과한 비중은 절대 안 돼요. 11월 1일부터 있었던 보안과 관련된 AI 일정에 대한 이슈로 사실 꽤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번 오픈 AI conference call에서는 앞으로 AI는 이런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다 라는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는 주목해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미 자리를 만들고 있는 AI 기업들이 있어요. 마음 AI, 엠로, 오브젠, 솔트룩스 같은 실제로 바닥에서 턴을 해서 이제 상승을 준비하는 기업들이 생각보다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기업들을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이미 저번 주에 네이버, 삼성 관련해서 AI 관련 기업을 언급했던 종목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일정을 체크를 하셨다면 완전 청산이 아니라 일부 끌고 오면서 눌림을 줄 때 다시 조금씩 모으고 올랐을 때 수익 실현을 하는 듯한 그런 트레이딩을 해보셔도 괜찮은 결과가 나왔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11월 7일 화요일에는 삼성전자의 AI 포럼이 있어요. 주제는 초거대 AI에 관한 주제로 일정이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개인적인 AI 관련주, AI 반도체 관련 기업을 주목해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엠로, 솔트룩스, 마음 AI를 기본 베이스로 깔고 이미 시세를 준 하나마이크론은 제외를 했어요. 그리고 다른 반도체 종목으로 이오테크닉스, 한미반도체 정도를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사람들은 반도체 지금 팔아야 한다 라는 사람도 있지만 항상 잊지 마세요. 우리는 수익은 길게, 손절은 짧게라는 것. 수익을 길게 가져가서 좋은 수익을 내시면 돼요. 11월 8일 수요일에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증권신고서 제출 일정이 있어요. 시장이 조금씩 2차전지 방향성에 대해 긍정적으로 얘기를 다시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이번 일정에는 2차전지 관련주 저는 패스하겠습니다. 또한 11월 8일 수요일에는 KUAM 콤펙스가 인천에서 개최되는데 전쟁과 관련된 이슈가 계속해서 불확실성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 관련주들은 대부분 전쟁, 방산 관련주로 추가적인 시세를 받기에 충분하다는 생각을 해요. 관련주로 한화시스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베셀과 같은 기업이 있지만 최근에 실적이 잘 나오고 수주 계약을 잘 따내고 있는 한화시스템을 주력 종목으로 보고 체크해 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11월 9일 목요일에는 제가 과거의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큐로셀이라는 바이오 기업이 상장될 예정이에요. 지금은 사실 바이오 기업들에 대한 분위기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신규 상장 주가를 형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신규 매수는 절대 안 돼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카카오 그룹의 기업을 매수를 하는 게 굉장히 꺼려해요. 하지만 국내 최대 금융정보보호 컨퍼런스 피스콘 2023이 개최가 돼요. 여기에서 관련 기업으로 카카오뱅크가 계속해서 거론이 되고 있어요. 저는 안 할게요. 자신이 없어요. 그리고 콘텐츠 유니버스 코리아 AI와 관련된 일정이 있는데 저는 사실 콘텐츠 관련 기업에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안 할 것이라 생각을 하셨겠지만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관련주로는 사마네트웍스, 스튜디오 드래곤, 레몽레인, 코퍼스 코리아 정도를 볼 것 같아요. 하지만 자신이 없기에 비중을 조금 작게 해서 한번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1월 10일 금요일이죠. 한국의 제조업 국내 동향이 발표가 되는데 지금 시장에서 크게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크게 빗나가지만 않는다면 이 일정에 주목을 하기보다 최근 핫한 섹터죠. AI 의료기기 사용과 관련된 일정이 이날 예고돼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시세를 많이 줬던 루닛, 테마성이 강한 코어라인 소프트, 중소형주의 뷰노, JLK 정도를 지켜보고 너무 과하게 뜨지 않은 종목에서 어느 정도 눌림이 나온 종목에서는 매매를 해볼 테지만 이미 저는 선반영이 꽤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부담스러운 주가라면 패스를 하고 내가 봤을 때 조금 많이 눌렸고 괜찮다 이 정도면 하는 기업에 대해서만 매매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주말인 11월 11일부터 미국 심장학회가 있고요. APC, 에펙이라고 하는 정상회의가 11일부터 17일까지 있을 예정인데 사실 이번 주에 이번 한 달의 수익 결과가 정해지는 중요한 한 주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어느 정도 매매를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잘 준비하시고 대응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과한 레버리지는 꼭 주의를 하세요. 저도 이번에 좀 아팠어요. 그래서 현금을 어느 정도 가지고 계셔야 하는 것은 필수예요. 아시겠죠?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